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오늘은 유에이엠 중 최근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릴리움의 홈페이지 최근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월 삼십일일자 기사는 릴리움이 이더블유아이에스 전기 배선 연결 시스템을 위해 지케이엔 에어로스페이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두 회사는 릴리움의 이더블유아이에스를 디자인, 제조, 통합하기 위해 함께 일하고 최종 조립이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브톨 개발자 릴리움과 항공기술 선도회사 지케이엔은 통합 허가 이더블유아이에스 솔루션 디자인과 제조를 위해 협업의 동의서에 서명했다고 합니다. 네덜란드 시설에서 지케이엔은 이더블유아이에스 하드웨어를 만들고 독일의 오베르프 파펜호펜의 릴리움 최종 조립 라인에 장치 세트를 지원할 것입니다. 협력으로 릴리움의 저전압과 고전압 연결 통합 디자인을 수행할 것입니다. 릴리움의 모든 전선의 통합, 안전한 릴리움 비행의 운영 시스템에서 전기 이더블유아이에스 구성 요소의 통합, 혁신적 고전압 고출력 연결 솔루션의 개발. 릴리움의 이 협정은 올해 말에 시작 예정인 확정 비행기의 최종 조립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릴리움은 이미 항공구조, 항공 배터리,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이모터, 추진 시스템, 비행기 인테리어, 랜딩 기어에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케이엔은 공중에서 가장 믿을 수 있고 지속적 파트너가 되기 위해 회사의 미션과 함께 완벽하게 조정할 것입니다. 지케이엔은 이미 지속가능한 항공에 중대한 투자를 했고 그것은 완전 전기, 하이브리드 전기, 수소 비행기 기술을 포함합니다. 릴리움 제트는 지케이엔의 지속가능 비행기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하나입니다. 지케이엔은 상공에서 가장 믿을 수 있고 지속가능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 미션과 함께 세계적인 선도 다중기술의 일 단계 항공 제공자입니다. 세계적인 선도적 비행기 제조 제공자로서 지케이엔은 앞선 비행 시스템과 구성품, 기술의 많은 것을 디자인하고 만들고 이행합니다. 헬기, 상업기, 여객기, 가장 진화된 전투기에 이르는 상업, 국방 비행기의 사용을 위한 것까지 포함합니다. 미션과 함께 지케이엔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제로 성취도 약속합니다. 경량 구조물, 추가 제조, 전기 배선 연결 시스템, 혁신적 엔진 시스템이 비행기 무게와 배출가스 감소에 도움을 주고 배출가스 제로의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수소 추진과 모든 전기 비행기를 포함해 세계적 파트너와 협력합니다. 지케이엔은 십이 개국 삼십팔 개 공장의 만 오천 명의 직원과 함께 항공 구조물과 엔진 시스템에서 시장의 선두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기사는 릴리움이 인셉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콜린스 에어로스페이스와 협력했다는 내용입니다. 콜린스는 릴리움 최종 비행기를 위한 새로운 비행 제어를 위해 디자인하고 개발, 제조할 것입니다. 콜린스는 선도적 항공 이동 시장에서 조종실 제어에서 오십 년 이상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릴리움과 콜린스는 파트너를 체결했습니다. 비행 제어를 위해 조종사가 사용하는 혁신적 사이드 스틱 시스템인 인셉터를 디자인하고 개발, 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콜린스는 세계적 항공 방위 산업과 레이테온을 위한 기술적으로 진보되고 지능적 솔루션에서 선도자입니다. 릴리움 인셉터는 안전하고 직관적인 조종의 질과 기능의 쉬운 접근을 제공할 것이고 미적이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입니다. 모든 전통적인 기계식 전기 비행 제어를 두 개의 사이드 스틱을 통합한 것과 다르게 콜린스는 이브톨에서 한 명의 조종사를 위한 새로운 조종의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시스템은 전통적 시스템과 비교해 중요한 공간과 무게의 효율을 고려해 디자인될 것입니다. 콜린스와 릴리움의 협력은 그 산업의 강화와 자격을 위한 일 단계 항공 공급자와 함께 team-up의 전략을 지속할 것입니다. 공급 협정의 부분으로 상업 제트의 인셉터 개발 특허에서 장기간 경험과 함께 콜린스는 상업 항공 기준에 릴리움 인셉터를 허가받게 할 것입니다. 콜린스는 세계적 항공 방위 산업의 기술적으로 진보되고 지능적 솔루션에서 선도자입니다. 콜린스는 고객의 힘든 도전을 해결하고 빠르게 진화하는 글로벌 시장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한 광범위한 능력과 종합적 포트폴리오, 넓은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포이닉스투가 상공에 있을 때 우리는 중요한 초석 같은 속도를 이룬 것을 공유해 스릴을 느꼈습니다. 비행기의 최대 속도에 이른 것에 자랑스럽고 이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입니다. 하늘 아래에서 우리 비행기를 보고 있고 영상을 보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은 성주님이 요청하신 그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